이제 오늘 한 격과 용신 이런 걸로 할 건데요. 이제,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명리를, 명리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육신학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육신, 십신, 뭐 육친 여러 가지 말로 하지만 결국 뭐 이런 거잖아요. 비견겁재 뭐 이런 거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중에서 뭐 우리가 보통 인격 이렇게 쓰잖아요.
예, 예.
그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인격 그러면 뭐야? 그 사람의 격인데 격이 무슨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그냥 대표적인 대표적인 어떤 특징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사람의 대표적 특징이 뭐다? 격이라는 거는. 그래서 이제 뭐, 뭐 인수격 그러면 인수가 대표적인 특징이 되겠죠. 그죠? 어, 또 대표적인 모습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뭐 그리고 그 다음에 용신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 용신을 그냥 이렇게 쓰면 쓰는 것이죠. 쓰는 것 또는 쓸 수 있는 것. 이제 이렇게 쓰는 건데, 요거는 다분히 조금 어떤 게 있냐면, 용신은 그 용신 뭐 최상주의 이런 것에 많이 그 한 구십 년대 뭐 이천 년대 정도까지는 아마 용신 최상주의가 주류를 이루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여, 여기에 뭐 요즘, 요즘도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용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이제 용, 용신엔 다섯 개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억부용신이 있고, 두 번째 조후, 세 번째가 병약, 네 번째가 통관, 다섯 번째가 종용신이라고 하죠. 따라간다 이렇게. 예? 그래서 사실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어, 강자와 약자의 조화를 이루는 거죠. 조화 또는 중화 이런 걸 이루는 걸 용신으로 잡은 거예요. 강자와 약자를 조화시킨다. 그러니까 억부라는 것은 뭐예요? 억제하고 부축한다. 그러면 강한 자는 억제하고 약한 자는 부축해준다. 이런 뜻이고요.
조후는 내가 추운 계절에 태어나면 따뜻한 화가 용신, 또 내가 따뜻한 계절에 태어나면 차가운 수가 용신, 딱 요렇게만 정해주는 겁니다. 계절적인, 계절적인 조화. 요거는 그래서 계절적인 조화고요. 근데 이것들이 그 다음에 통관용신은 이제 그렇고, 억부조 병약은 예, 다자가 병이에요. 많은 것이 병입니다. 많은 것이 병이라. 이건 이제 이렇게 쓰는 병자입니다. 병이 있으니까 요거를 극해서 요, 요것이 극하는 것이 약신이 되는 거죠. 약이란 말이야. 우리 병이 있으면 약을 먹어야 낫잖아요. 이제 그런 게 있으면 병약 용신이고, 통관 용신은 이런 거죠. 뭐 수와 화가 서로 싸움을 하면, 즉 수의 수도 많고 화도 많아서 서로 싸움을 하면 둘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요 사이에서 목이 통과를 시켜주는 거죠. 목으로 소통을 시켜주는 거죠. 그럴 때 요 목이 용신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둘 사이에 목이 들어가면 요, 원래 이렇게 극 같은 것이 요렇게 돌아서 생, 요렇게 돌아서 생, 이렇게 해서 통관을 시켜주는 거고요. 종용신은 그냥 그대로 얘기해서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내가 갑목인데, 아니, 목자를 좀 이상하게 썼죠. 그렇고 또 안 없어지네. 자, 내가 갑목인데, 갑목일간인데, 뭐 예를 들어서 토가 너무 많아. 뭐, 응? 뭐, 뭐 술토, 뭐 미토, 진토, 뭐 축토 이렇다고 칠게요. 그러면 토가 너무 많죠. 또 위에도 뭐 기토고, 그죠? 여긴 뭐 병, 정미랑 정미고, 뭐 무술이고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일간인 갑목이 힘을 못 쓰죠. 토가 많아서. 이럴 때는 나를, 갑목인 나를 포기하고, 포기하고 토에게 맡긴다. 토에게 나를 맡긴다. 즉 어떤 게 되냐면, 나는 힘이 없으니 토를 주인님으로 내가 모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주인님이 잘 되면 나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고, 주인님이 잘 안 되면 나도 잘 안 된다. 그래서 이때는 토가 용신이 됩니다. 많은 것한테 용신이 되는 거예요. 요것이 하나가 다르죠. 왜냐면 뭐가 다르냐면, 이때는 많은 종이 됐을 때는 많은 것이 용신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는 전부 어떤 게 용신이 되냐 하면, 통관 빼고 요 세 개는 적은 것이 용신이고, 용신이고, 많은 것은 기신이 된 거죠. 꺼릴 기자 이렇게. 근데 여기 요, 요 종만 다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용신 치상, 최상주의는 뭐냐? 용신 운이 오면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용신 운이 안 오면, 기신 운이 오면 모든 게 안 된다. 이렇게 아주 일방적으로 봤던 거예요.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안 맞아. 아니 내가 그죠? 금이 많고 그지? 뭐 목이 약해서 목을 용신으로 썼는데 목운이 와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모든 일이 싹 잘 되진 않아. 그죠? 근데 아직도 이 잔재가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용신운에 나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용신운에 모든 것이 다 잘 된다라는 건 조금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기에 이제 하나를 또 하나 제가 첨부시켜서 말씀드릴 거는, 내 사주에 강한 것과 약한 것이 있어요. 그러면 내 사, 내가 무엇을 쓸까요? 강한 걸 쓸까요? 약한 걸 쓸까요?
강한 거.
그죠? 강한 걸 쓰는 게 정상인데 용신법에서는, 이쪽 용신법에서는 약한 것을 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용신 직업을 가지면 그 직업이 잘 된다 그러는데 용신은 다 약한 거예요. 강한 건, 강한 건 억제하고 약한 건 부축하라 그랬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이 사주를 중화시키는 건 이론적으로 맞아요. 이제 실제로 보면 쓰는 건 많은 걸 쓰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아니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용신법은 잘 안 쓰고요. 저는. 저는 격은 잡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대표적인 특징이나 모습을 봐야 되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 말고, 요거 말고 요 대표적인 용신인데 격용신이라는, 그러니까 격을 용신으로 쓴다는 뜻입니다. 요것이 있습니다. 요거는 맞습니다. 격이 용신이 된다는 건 맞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그 사람이 격이 정해졌잖아요. 월지에서. 그럼 운이 그 격을 쓸 수 있는 운으로 가면 그게 격용신이야. 그러면 내 격을 나의 대표적인 걸 쓰니까 살겠죠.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내가 정관격인데 운이 관인으로 가면 그 사람이 직장생활을 잘해서 잘 나갑니다. 근데 내가 정관격인데 운이 식상, 비겁 이렇게 가면 못 써먹어. 좋은 격을. 그죠? 상관운이 오면 격이 박살나잖아. 그죠? 정관이 박살나잖아. 그래서 이제 그래서 격은 쓰고 격용신은 쓰는데 딴 거는 잘 안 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